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는 아주 진부하고 고전적인 말이 있죠. 간단하게 말하면 리스크를 줄이라는 말인데요. 바구니를 놓쳐버리면 계란이 한 번에 다 깨져버려서 망해버리니까요. 제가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고 있었습니다. 디지털 노마드를 하고 싶다는 놈이 티스토리 블로그 하나만을 운영하고 있었거든요. 며칠 전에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블로그 이름을 바꾸고 싶었습니다. 그러나 이 간단한 작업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. 저는 계란을 한 바구니에, 아니 계란 한 알만 가지고 다녔기 때문에 이게 깨져버리면 어떻게 부활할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. 이렇게 된 김에 조금 쉬어볼까 하는 생각도 했습니다. 하지만 이제까지 살아오면서 시련이 왔을 때 쉬어버리면 바보가 되어버린다는 경험을 많이 한 터라 시련이 와도 그냥 열심히 해서 넘겨버리면 이 굴곡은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보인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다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. 제 경험이 100% 맞는 것은 아니겠지만 조금씩 성장하던 제 티스토리 블로그 이름을 바꾸니 두 가지 변화가 생겼습니다. 첫째, 다음 저품질을 먹어서인지 다음에서의 유입이 끊겼습니다. 둘째, 검색해서 들어오는 사람들의 유입이 아닌 직접 유입이 늘어났습니다. 저도 블로그 이름을 바꾸는 단순한 사소한 일이 왜 이런 큰 결과를 초래했는지 조사를 더 해봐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구독 감사합니다.